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. 좋은 사람은 언제나 행복을 나눠드립니다. 바로 김정옥 강사가 좋은 사람입니다. 자, 여러분. 자, 지금 함께 하신 분들도 좋은 사람입니다. 꽃을 좋아하기 때문에 꽃말이요. 정열이에요. 이 공작선인장이요. 정말 정열적으로 아름답고 우아하고 예뻐요. 천사처럼 아름답고 예뻐요. 손바닥만 해요. 우리 집 그 이 공작선인장 꽃이요. 정말 아름답고 예쁩니다. 이렇게 피기 전에도 너무 예쁘고요. 이야, 정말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<laughs> 이 꽃차, 어, 꽃차나 술로도 담는다고 해요. 과학적인 뭐 증명은 없지만 다 이렇게 먹으면 몸에 그렇게 좋고 몸이 젊어진대요. 냉장고 보관해 놓고 저 질 때쯤이면 너무 아, 아까우니까 지면 시들으면 딱 따가지고 냉장고 보관해 놓고 한 서너 송이 뭐 모아지면 차로 이렇게 타먹고 하기도 했습니다. 이렇게 너무너무 빨간색, 빨간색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색이에요. 예쁘죠? 아기를 낳지 못하는 분한테 아주 좋다고 하네요. 몸이, 어, 젊어지는 효능이 있고, 어, 그래서, 어, 이것을, 이 꽃을 아기 못 낳는 분들이 드시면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이거 보세요. 얼마나 아름다운가. 와, 아름답다, 예쁘다. 밤에도 찍었어요. <laughs> 와, 너무 예쁘죠? 정말 예뻐요. 감탄을 하세요, 여러분. 감탄하셔야 건강 호르몬이 막 분비가 돼요. 여러분, 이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감탄을 안 하면 안 되겠죠. 한번 감탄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와, 아름답다. 시작. 우와, 아름답다. 정말 아름답다. 시작. 정말 아름답다. 정말 아름답죠. 세상에 이렇게 꽃 중에서 저는 제일 이 꽃이 예쁜 것 같아요. 꽃은 다 이쁘지만, 그리고 더더군다나 제가 키우면서 어, 보면 정말 반해버릴 수가 있어요. 이 있잖아요. 수술이, 꽃술이 얼마나 또 예쁜지 몰라요. 아주 그냥 빨려 들어가게. 그럼 이거 보세요. 보세요. <gasps> 말도 못해요. 얼마나 아름다운지.
아, 정말 너무 아름다워. 정말 우리 구독자님처럼 아름다워. <laughs> 여러분, 한번 이 아름다운 공작선인장 천사의 꽃을 보고 한번 웃음치료 운동 해보세요. 잠깐만 같이 함께 해볼게요. 배에다 힘주고 허리를 바짝 세우고 웃음치료 운동 한번 하고 마칠게요. 자, 온몸으로 이 행복한 마음을 담아서 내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는 거예요. 박수를 치면서 도리도리를 하면서, 자, 준비. 박장대소 시작! <laughs> 우와! 우와! 와, 기분 좋아지시죠? 너무너무 좋아지시죠? 저희 구독자님들은요, 이거 보면서 꼭 따라서 웃는데요. 그래서 건강 음식 할 때도 꼭 이렇게 웃음 운동 잠깐이라도 하라고 이렇게 하는데, 어, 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고 이제 그러는데요. 할 때는 꼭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웃음 치료 운동 꼭 한번 같이 하세요. 처음 보신 분들 좋아요, 구독 누르시고 평생 행복하게 건강하게 우리 함께 살아요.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 축복합니다.